안녕하세요. 주인의 전동 클래스입니다. 오늘 저희 일 마치고요. 매장에서 간단한 회식을 하려고 합니다.
1 hour later.
뭐 갖고 싶냐, 너는? 뭐 타고 싶냐?
멋진 자토바이.
멋진. 많지, 많지, 맞지?
멋진 자토바이 BR3요.
뭐라고?
BR3요.
그걸 할인해달라고, 지금?
안 될까요?
그러면,
지금 제가 일한 게 몇 년인데요.
오케이, 알았어.
어떻게?
내가, <laughs> 술 많이 먹은, 술김에 오늘 쏜다. 준이네 전동 클래스에서 BR3 스크램블러 한다?
아유, 그거 하시면 안 되죠.
배터리 20A 1+1 듀얼 배터리 시스템 헌츠맨 앞뒤 총 120만원 내가 쏜다. 술김에 때리는 이벤트 저희 준이네 전동 클래스에서도 진행합니다. 자, 이 BR3 389만원이 기본가입니다. 배터리 20A 1+1, 이 배터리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듀얼 배터리 시스템, 요것도 제가 더 하나 드릴게요. 자, 또 하나 타이어. 저희 기본형인데 헌츠맨 타이어. 승차감과 이 펑크의 걱정을 좀 드릴 수 있는 이 세 가지 총 120만원. 이 가격을요 그냥 389만원에 드릴게요. 결론은 389만원 플러스 120만원 얼마예요? 계속 나오셨죠? 저 그 가격 플러스 안 시킬게요. 389만원에 120만원을 제가 그냥 드릴게요. 자, 웬만한 자토바이 가격으로 굉장한 스펙의 모델을 가져가 있다라는 거 오늘만 씁니다. 빨리빨리 연락주세요. 주인공 되세요. 괜찮아? 미친놈 같아?